이런 비는또 아, 색다르다 진짜 예쁘다 <laughs> 리허설 하는 건지 고민을 하아 <laughs> 너무 추우신데 아네네 아, 네, 바로 시작해 하나 둘셋셋 하나 y o r i

y sueños susurraré dibujando los tiempos tu voz en el viento nos alejará en cada silencio florecer caminar las palabras corazón espero Revelando antiguos sueños Ni mi voz se puede callar Lo que la canción va a querer I'm Un calzón lujar luz que lo avisa. Tu eco en la sombra no quiere fallar. Día de la calma comienza, 팀원들 보이스만 조금만 낮춰달라고 말씀 드렸는데 뭔가 됐나요? 네? 네잘 도움 받으셨습니다 MR을 좀 올려주십시오 예 왠지 보컬 조금만 높일게요 <laughs> 정정아 <경정. 웃음> 너무 숨쉬기 힘들다 아, <laughs> <순신이 웃음> 마음이 아, 예, 안좋습니다 안 네. 지금 벨트팩을 좀 바꿔야 될 상황이라서 네. 1대일로 가게 벨트팩을 좀 바꿀게요 네. 아, 이건 예. 예, 예. 지금 이대로 세분 동시에 나오게 만들었는데 아, 네. 팩을 바꿔야 되죠 아. 그렇게 하려면 하나씩, 하나씩 드릴게요 예감 어. 그렇게 하고 각 파트마다 자기 자기 것만 나오게 만들라는 말씀이시죠? 아, 예, 그 정도는 아닌데 조금 이제 본인 목소리를 좀더 아, 명확하게 들으시있 알겠습니다. 그러면 6들이 정도 카트 할게요 예예 6db 카트 예, 예. 해가지고 한번 보시고요 네 알겠습니다 아, 아. 그러고 난 다음에 또 정리를 하시죠 네 알겠습니다 그럼 지금 면에서 MR 어디라고요? 저 올려주시면 안 되나요? 어디요? 진짜로. 7번에 MR 올려드릴게요 MR 좀더올려고 8번입니다. 8번 8, 네. 네. 제가 7번이고 8번이맞습니다 예. 네, 6, 7, 8번 주시요 외치 보컬 조금만 신경 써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외치 보컬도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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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릴게요. 예. 잠깐만요, 외치 보컬 올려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예, 하나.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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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예. 감사합니다. 지금 나올 거예요. 네 둘, 예. 좋습니다. 예. 하나, 둘, 셋, 넷. 네, 지금 나갔습니다. 감사합니다. 외치 보컬을 일정하게 가, 갔습니다. 네. 네 예, 한번 가볼까요? 넷. 네. 아 다음 곡으로 해보겠습니다. 예, 저, 다음 곡갈게요 아, 아그 그러니까 네. 곡으로 할까? 감독님 그때 지난 지금 이어에서 제 소리 나야 하요 아들, 아, 네, 아, 아 네. 잠깐만요. 7 번요. 팔 8번이. 번, 팔요 네. 어, 7번 나가야 되는데? 주판서 잡았어? 팔 번. 8번. 8 번입니다. 음, 오, 음. 세 번째 곡. 하나 둘셋셋셋셋 하나 둘셋 지금 나오나 지금 나오시죠? 네나옵니다 예. 감사합니다. 한, 한번 가볼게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예. 예, 일단 네 일단 은혜 한번맞춰주요네알 알겠습니다 하나 세요네 형님 저는 지금 또안 나옵니다 민희 형님 네? 아빠 나 오늘 그대로 놔두고 되는데 왜손 댔어? 어? 저는 손을 안 댔어요 아 말고 아, 우리 집어요아네아슨리 집에서 아, 네 나오세요 아, 네. <laughs> 아, <뭐지>? 네. 지네 <laughs> 감사합니다

sa che coraggio per se so il segato sotto me andrà e alzerò no, non temo questa intensa la retigine di calma so che volevo questo qui ti uscirò you saw